시온성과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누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명샘이 흘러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솟아나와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예, 예물 기도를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포화를 만나는 그 기쁨을 누리는 아름답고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십일조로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십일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십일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김한나, 이경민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정말로 주님께서 한 가족으로 묶어주시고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심령성전의 반석 위에 견고히 세워져서 이 땅 위에 반석교회 변호산 기도원 나눔의 사랑 공동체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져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천국의 빈자리를 채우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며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음으로 믿고 선포하며 기도, 기도합니다. 김선영 목사 주일 감사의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님 가는 길에 큰 산이 낮아지고 장애물이 평지가 되며 파인 웅덩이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채워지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영 목사님에게 큰 믿음과 능력 주셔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열어지며 회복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강하고 굳고 견고하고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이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셔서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영 목사님을 통해서 반석교회 재정이 나눔의 사랑 공동체의 재정이 우리 가정의 재정이 마르지 아니하고 영권 인권 물권 열어주시어서 온전히 심고 많이 거두는 한 해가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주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음의 영역이 강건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주일 감사의 올려드립니다. 주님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평생에 주님의 울타리를 진쳐주셔서 앞에 있는 큰 산이 낮아지고 모든 장애물은 평, 김한나 삶 앞에서 평지가 되며 마침표를 찍는 역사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강하고 담대함과 세상도 감당치 못할 큰 믿음 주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지키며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에서도 모든 관계성이 회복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빛이 있으라 히브리어로 하야 오로란 사업체 이름도 주셨으니 축복의 통로로 열어주셔서 땅끝까지 보내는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열어주실 것을 믿음으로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이경민 하나님도 인정한 사이가 주님 앞에 주일 감사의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경민 하나님도 인정한 사이가 가는 아버지 길에 정말로 그 삶이 생활이 환경이 부유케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믿음이 부유케 하시며 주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는 일에도 선교하며 전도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모든 이들의 아픔과 고통받는 이들에게도 소망을 줄 수 있는 낙심한 자들에게 용고를, 용기를 줄 수 있는 부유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을 대면하는 기도의 자리도 부유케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보험일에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이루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보험과 재무에 대해서 강의하기를 소망 중에 있사오니 열어주실 것을 믿고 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한번 계약한 사람들은 계약을 파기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이경민 하나님도 인정한 사이의 삶이 생활이 환경이 주님의 부유로 아버지 하나님 채워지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과 이경민 하나님도 인정한 사이가 이렇게 둘이 하나 되고 부부가 되게 주님이 아버지 이끌어 주시고 오늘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의 축복 가운데 함께하게 하셨사오니 이제 두 사람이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것을 보고 주님 뜻 가운데 함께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두 사람 가는 길에 영권 있고 물권 열어주시고 땅끝까지 보내는 선교하며 모든 삶이 주님의 부유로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익중 아버님 주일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 김익중 아버님을 아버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아버지 하나님 콧줄도 그렇고 아버지 소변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 힘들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만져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치매로 인하여서 사람은 아무도 몰라볼지라도 천국 가는 그날에는 정신이 돌아와서 주님 영접하시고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익중 아버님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천국까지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고 다시 한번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더클래식 요양원 김상현 목사님 장면 원장님을 축복하시어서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평안을 누리고 김상현 목사님을 통하여 예수님 영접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거기서 일하시는 각 부서의 선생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어르신들을 더욱더 잘 모시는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임예신 권사님 주님 앞에 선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김, 김정원 장로님, 아버지 하나님 성일 리본 사업장 큰아들과 함께하고 있사오니 주님의 은혜로 이 사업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맡은 자리, 많은 자를 살리는 사업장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강일, 김강일 큰아들 며느리 차경선, 손주 김동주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울타리를 이 가정에 둘러 진쳐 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강신 견고한 아버지 작은 아들 견고한 믿음 주시고 감성적이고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하다 보니 상처를 많이 받고 하니 하나님 앞에 이 아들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 만나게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임혜신 권사님을 특별히 주님의 은혜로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모든 이들을 세워나가는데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임의 전도사 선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임의 전도사 가정과 가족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아들 이준호 서른세 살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큰 믿음 주시고 믿음의 배우자와 만나 결혼할 수 있도록 축복을 주옵시고 사업장의 길도 열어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딸 이지혜 서른 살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더욱더 성숙되어지고 믿음의 배우자 만나는 축복의 길 열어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임의 전도사 농어촌 선교 사역 꼭 필요한 곳에 사역하여 정성 충만한 영성 충만하여서 주님 뜻 가운데 쓰임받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남편 이정현 장로 영광 F 사업장을 축복의 통로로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쓰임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기수, 김수진 자매 선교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김수진 자매님을 온전히 만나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올 한해는 믿음의 사람을 배우자로 만날 수 있는 축복의 아버지 축복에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지금 있는 직장에서도 좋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엄마인 윤경 집사님과 아빠와 함께 셋이서 나갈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숙, 김동호, 김동훈, 김미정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올 한해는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김선숙에게는 남은 삶 믿음의 사람을 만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일, 김선옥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 만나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배우자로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경숙, 왕경욱 집사, 강태성 성도 하나님 정말로 이들의 삶 가운데도 꼭 찾아주셔서 정말로 주님을 만나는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온전히 예수님으로만 채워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 두 부의, 이 두 부부 아버지 하나님, 주님 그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지켜주셔서 이 부부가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온전히 아버지 주 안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영육이 강건하며 형통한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경숙 아버지 윤성훈, 윤성현, 윤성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왕경숙 집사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큰 믿음과 축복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큰아들 윤성훈, 둘째 윤성현, 막내 윤성진 주님 이들의 삶 가운데도 주님 꼭 찾아주셔서 주님 만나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상은 이 여종이 주님 앞에 감사의 말 올려드립니다. 나에게 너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신 하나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왕상은 이 여종이 가는 길에 어떠한 산도 장애물도 파인 웅덩이도 다 예수 이름 앞에 낮아지며 평지가 되며 하나님의 은총으로 메꾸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변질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끝까지 남는 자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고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시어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하는 승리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반석교회 변화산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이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셔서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상은 이 여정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의 그물을 던질 때마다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자유하고 열어지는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주일마다 이렇게 선포하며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올 한 해 다 이루어지고 선포되어지는 대로 선포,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내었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산과 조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재앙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예, 지금 이 시간에는 예, 축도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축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로 무릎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증인의 나팔수로서 주님의 신부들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이 생활의 환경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이뤄가는 능력이 오늘 머리 숙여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직장 위에, 사업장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많은 교회 위에, 종들 위에, 사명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 선교지 위에, 선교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